정채운입니다. 오늘 할 게임 바로 클래시 로얄. 무엇을 할 거면요. 네, 일단 상자를 먼저 까주시고요. 제가 돈이 거지가 됐죠. 이유가 무엇이냐면 호구한테 쏟아부었기 때문입니다. 6렙이 됐죠? 상점에서 그냥 샀습니다. 이건 보석이 없고. 자, 오늘은 뭘 할 거냐면, 자, 여기 보면은 로켓 도전이 있습니다. 제가 지금 활성을 미리 해놨는데 로켓을 주는 겁니다. <clears throat> 좀 많이 주네? 총 하면은 30, 30장. 네, 로켓이 20장, 16장만 있으면 되네? 자, 한번 가보도록 하죠. Let's go! 자, 번개냐 빠블이냐. Fireball 받겠습니다. 아처가? 용광로를 오랜만에 써봐야겠다. 너무 무거워지니까 4343. 자, 지금 아이스 스피릿이 들었네? 많이. 아, 로켓이 못 쓰는 로켓을 줬네? 마무리용으로만 쓰면 되지 뭐. 지금 좀 엄마 아빠가 뭘 하고 계셔서 좀 소음이 들리는데, 더블 없앨까? 자, 필요할 때 없애죠. 지금 일단 이렇게 넣고, 오씨. 용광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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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지 마세요. 이것들아, 이것들아, 이러지 말아라. 이것들아, 이것들아, 이러지 마세요. 자, 데미지 너무 달았는데. 자, 해골무덤 전 짜증나네. 로켓으로 그냥 없애버려야겠다. 씨, 짜증나서. 짜증나서. 짜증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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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증나. 왜, 씨, 도둑! 마이크 이 판 지겠는데? 이 판 무조건 진다, 이거. 아씨. 아씨. 그래도, 혹시 몰라. 라바가 있어, 라바. 라바! 엘릭서가 없네? 씨. 빨리 그냥 날리죠.
<clears throat> 자, 데미지 좀 입히고요. 요거를 아처를 넣고, 오오. 에이씨, 미친. 미친. 미니언을 여기다 넣어서 미니언들 잡아주고. 야이씨, 캬. 착착 때려, 이 새끼야. 아. 5장이라도 받을 수 있을지. 5장은 받을 수 있긴 있을 것 같은데. 될런지 모르겠네. 아우씨. 너무 감전 버블. 일단 팝을 가져가 보자. 도둑이지. 이건 무조건 도둑이지. 도둑을 제가 좀 잘 쓰거든요. 어찌는 않았지만 골렘, 아, 이거 골렘 맞기가 애매한데. 골렘을 가져가야겠습니다. 원래 보통 호그를 가져가는데 골렘 맞기가 좀 애매해서 무덤, 미니페카 좋고 무덤은 좀 애매한데? 이렇게 들어가 보죠. 바로 이렇게 들어오네. 오케이. 아씨. 야이씨, 막기가, 어씨. 아씨, 깨졌다. 아, 나, 야우씨. 깨지면 내가 어떻게 하는 말이냐. 도둑 니밖에 없다. 아우씨. 엘릭서 정제소가 있네? 자, 완전 그냥 무시하고 앞골렘 들어가 보세요. 앞골렘. 좀 그냥 마냥 무시하고 그렇게 많이 데미지도 들어오는 건 아니니까. 볼로가 있네. 볼로. 볼로. <clears throat> 마벌 깡. 이렇게 일단 깼죠. 그러면 더 오래 걸려 있을 때 미니페카가 뚜까뚜까 잡아주시고요. 아, 왜 미니페카 오르냐. 괜찮아. 와씨, 한방 데미지 엄청 세네. <clears throat> 무덤 지금 되면은? 아, 지금 쓰긴 아니야. 호그라이더, 호그라이더. 도둑 삐꼬삐꼬 하게 했어요. 삐꼬 깡. 자, 무덤을 다시 들어보죠. 어그로 끌리면. <clears throat> 자, 역전 각인가요? 역전인가요? 역전. 이거 빠벌 마무리. 하하. 오케이, 일단 5장 받았고요. 자, 무덤을 괜히 준 것 같네. <laughs> 오케이, 상크라 승리. 네, 일단 5장 받고요. 따라란. 이렇게 서로 안 쓰지만 그래도 많이 가면은 쓸 수도. 빠불 도끼맨. 도끼맨은 좀, 도끼맨 써본 적이 없는데 도끼맨이 좀 애매해요. 딱 상대 나오면은 아, 이거 어떻게 막아야 되지? 이러는 느낌으로. 프린스는 대충 아이스 스피릿, 창고블린 있네. 괜찮네. 아니야, 일단 기다리자. 또 무덤 들어왔네. 갓기맨이라고 불리는 도끼맨. 아씨, 한대 꽂혔다, 이씨양. 벌론을 잘 쓰긴 하는데 막기도 좀, 막기는 좀 안 돼. 무덤! 무덤을 아주 잘 막았어요, 이 친구가. 땅! 꽂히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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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자식아. 꽂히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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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자식아. 벌론 꽂히는 것도 무서운데 프린스 꽂히는 게 얼마나 무서운데. <clears throat> 아이스 스프링 그냥 내보죠. <clears throat> 제로. 또 막네? 일단 방어를 하다가, 아, 왜 이렇게 방어밖에 없어. 프린스 괜히 줬나봐. 아이스 스페이스. 아씨. 때리지마! 아씨. 눈 돌아갔다. 나 눈 돌아갔어, 이 새끼야. 나 눈 돌아갔어. 자식아, 나 눈 돌아갔다고, 이 새끼야. 나 눈 돌아갔어, 이 새끼야. 나 눈 돌아갔다, 어쩔래. 자식아. 나 눈 돌아갔어, 이 새끼야. 이 자식. 미쳐가지고, 아씨.
아, 으, 아, 우, 아, 으, 아, 으, 아, 으, 아. 미친놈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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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친놈아. 아, 두 대 꽂히지 마. 씨. 아우, 씨. 두 대 안 꽂혔다. 오씨. 일단 이거 끝나나? 오케이. 마무리는 했는데 또 이거 막아야 돼. 무덤 또 넣어주시고요. 이쪽에다 마블 뺐죠. <clears throat> 화살 미 날려주고. 끼매니, 우리 끼매니. <clears throat> 일단 무승부라도만 하자. 이기지 못한다면 무승부라도만 하자. 무승부. 아, 몰라 그냥. 아이씨. 알아, 알려버렸. 응. 아, 잠깐만. 아, 으, 아, 아, 씨. 한 대만 꽂히면 끝나는 건데. 아, 씨. 또 왜, 얘, 너, 아. 아. 아니, 왜 이렇게 길어, 또, 저전졌어, 나. 잠깐만, 2편 아닌가? 아우씨. 다시 가자. 말 없지 갑니다. 로자페카, 로자페카, 로자페카. 다시 가자. 말 많이 없을 수 있습니다. 야씨, 쟤가 해골 무덤 준 게 다행이었네. 페카 그거였는데, 야, 페카 넣어볼까? 자, 30초 됐을 때 상대가 안 내면 저 먼저 내겠습니다. 안 내네요. 됐다.
아, 바로 로자 나오네. 이거 막을 게 없는데. 친. Princess 있어서 다행이다. 페카, 문방이 둘이나? Princess 안 막나요? 오케이, 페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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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페카. 짱. Princess 안 막나요? 오케이. 페카 안 막네? 저거 하고. 이렇게 아처까지 다 잘라주고. 로자. 계속 로자 로자 거리네. 야, 왜 princess를 안 막냐? 이러면 나야 개이득이지. 안 가모다. 해골 무덤, 해골 무덤. 아, princess 한번 내보죠. 내가 princess를 잘 안 막아서. 아, 번개? 번개를 이렇게 막 쓰네. 그러면 안 될 텐데. 판 이길 것 같네요. 판 지금 대충 예상 가능한 판입니다. 페카. 셋. 로켓대기 할까? Princess를 넣고. <clears throat> 이렇게 막 빼고요. 이렇게 날리죠. 아, 한 대 때릴 수 있었는데. 아쉽다. <laughs> 화살 있어. 오케이. 아우, 이크 못했네요. 아, 그래도 이기면 됐잖아. 에이, 시간 조금만 더 있지. <laughs> 그럼 이크 하는 거 어때? <clears throat> 자, 다음 3크 하면 좋죠. 네, 2편 해보죠.